이번에는 활용 문제긴 한데 말로 나온 거야. 그걸 니네가 이걸 집합으로 바꿔서 풀 거야. 육십 명의 학생에게 영어랑 수학 문제를 푸는데 선생님이 영어를 푼 학생을 A, 수학을 푼 학생의 집합을 B라고 할게. 그래서 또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 전체 학생은 당연히 육십 명이야. 문제에서 나왔어. 그리고 영어랑 수학을 A, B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A, B를 적어놓고 아까랑 똑같이 얘는 서른다섯 명이 영어 문제를 풀었고 얘는 스물여덟 명이 수학 문제를 풀었어. 근데 여기서 영어랑 수학 문제를 모두 못 풀었대. 그러니까 얘는 얘네들을 하나도 못 풀었으니까 요 바깥을 말할 거야. 그러니까 다시 쓰면은 합집합의 여집합이 다섯 명이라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가 다섯 명이야. 그러니까 그런 걸 니네가 생각해내야 돼. 그러면 영어 문제와 수학 문제 중 적어도 한 문제를 풀었다는 건 적어도는 원래는 여사건이지만 어차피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 적어도 한 문제를 풀었다는 말은 한 문제 풀어도 되고 두 문제 풀어도 되니까 여기에 합집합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합집합의 개수를 찾으라는 거야. 근데 되게 간단하지. 합집합은 당연히 전체 집합에서 밖에 이 바깥 부분을 빼준 오를 빼주니까 오십오 명이야. 그리고 둘 다 풀었다는 건 여기 교집합을 말하는 거야. 근데 이거 합집합 아까 했지? A의 개수에다가 B의 개수 더한 다음에 둘의 교집합을 빼주는 거. 이해돼? 근데 얘네들이 더하게 되면은 얘는 육십삼이야. 그치? 근데 여기서 오십오, 이거 넘어가고 넘어가니까 오십오를 빼주니까 팔이 나와. 그래서 여기 가운데가 여덟 명인 거야. 이제 그럼 되게 쉬워지지. 삼십오에서 팔 빼면 이십칠이고 이십팔에서 팔 빼면 이십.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둘 다 푼 학생은 여덟 명. 그 다음에 영어 문제만이야. 영어가 A였잖아. 문제만. 그러니까 이런 말을 잘 생각해야 돼. 스물일곱 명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말로 나온 것도 니네가 집합으로 바꿔서 푸는 문제야.